안녕하십니까. 해신, 소룡, 삼북, 미성, 사막, 신풍 출신 설경민 의원입니다. 오 분 발언을 배려해 주신 기우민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의원의 오 분 발언은 서민에게 부담되는 장례비용, 통제 불가능하다면 공공에서 해결하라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 오 년 평균 사망자는 일만 오천팔백 명, 이중 군산시의 사망자는 평균 이천육십이 명이며 사고와 질환으로 인한 사망이 아니더라도 이미 초고령 사회에 근접한 대한민국이기에 사망자의 수는 갈수록 늘어날 전망입니다. 사망자의 지속적 증가는 시민들이 부담해야 할 장례 비용 또한 총량적으로 증가하여 장례식장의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건복지부에서 공개한 장사정보시스템 분석 결과 전국 오백칠십칠 개소의 빈소의 일일 평균 사용 가격은 약 육십만 원이며 우리 군산시 팔 개소의 낮은 사용료 평균 가격은 약 백만 원으로 군산에서는 삼 일간의 빈소 가격만 평균 삼백만 원을 지출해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장례 절차에 들어가는 총 비용을 한 장례 회사가 공개한 자료로 보면 삼 일 동안 최소 천백칠십삼만 원에서 최대 이천이백육십만 원의 장례 비용을 지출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우리 전북 경상소득인 육천구십구만 원의 최대 삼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높은 수치입니다. 현재 전국 국립대학병원 장례식장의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고 최대 육십구 퍼센트까지 나타난 상황에서 민간에서는 얼마의 이익을 취할지 뻔히 보이는 가운데 병원 적자를 장례식장에서 메꾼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비정상적인 복리를 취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서민이 감당하기엔 너무 비쌉니다. 왜 이렇게 비쌀까요? 먼저 법률상 장례식장 세부 비용이 게시와 등록만 하게 되어 있어 표준 가격과 상한 가격 없이 비용이 전체적으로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장례식장은 도시계획상 상업지역과 일반 및 준공업지역에만 들어갈 수 있는 입지적 제한성과 시신을 보관하고 분양한다는 이유로 혐오시설로 잘못 인식되어 장례식장 인근 주민의 수용성이 중시되는 사업인 만큼 일단 개업을 시작하면 사업장 가치가 크게 올라 사업 투자금이 커지고 자연스레 비용이 높게 책정되는 이유에서입니다. 정부의 공영장례 도입 후 우리 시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 사망 시 장례비용 팔십만 원을 지급하고 있지만 장례식을 치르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며 일반 서민들은 여전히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군산시 공설 장례식장 건립 사업을 추진할 것을 제안합니다. 우리 장사법 이십팔 조에는 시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국내 공설 장례식장을 설치 운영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현재 사천시와 장수, 창녕군 등이 직접 공설 장례식장을 운영하여 상대적으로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시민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사용 가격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단순 시설 이용 가격만 봐도 약 여섯 배 이상의 차이가 발생하고 여기에 장의용품과 음식 가격을 추가한다면 그 차이는 더욱 클 것입니다. 본의원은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에서는 막대한 자금을 투자해서 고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는 빈부의 격차가 존재하고 장례는 빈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겪는 일이기에 각자의 여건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야 하며, 분명한 것은 현재로선 사설시설의 경쟁만으로는 변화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공설 장례식장 추진을 운영함에 있어 기존 사설 장례식장과 공존하고 상충됨을 막기 위해 공설 장례식장에는 음식을 금지하고 안치와 분향소만 운영하여 차별화하고 위치를 지금의 승환 옆에 건축하여 장례 과정을 일원화 및 장례용품과 시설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하여 최소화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 방식은 기존 삼 일장의 예는 유지하되 상황에 따라 최소한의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서민들에게 선택의 폭을 넓힘으로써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 운영 방식은 현행법상 스물네 시간이 지나야 매장 또는 화장을 할 수 있기에 저소득층에게도 발생할 수밖에 없는 최소 삼백만 원 이상의 비용을 주-, 부담을 줄여줄 수 있고, 비용 때문에 시신 인수를 거부하는 무연고 사망자를 줄일 수 있으며 한 달에 한 번 무연고 사망자 한 시간 합동 공영 장례보다 고인의 존엄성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흔히 사회보장제도는 요람에서 무덤까지 전 생애의 복지를 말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비추어 보면 저출산 문제에서 장례 문제까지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가족들에게는 가족의 사망 자체는 감당할 수 없는 아픔이고, 없는 살림에 비정상으로 많은 장례 비용을 지출하는 것은 감당해야 할 아픔입니다. 시장님께서는 반드시 공설 장례식장을 건립하여 빈부격차 없이 고인에게는 예를 다하고 서민에게는 경제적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인생의 마지막 복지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